자, 우분투 사운드 카드 마이크 세팅에 대해서 한번 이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. 지금 제가 지금 띄워놓은 것은 alsamixer죠. 그 다음에 우분투 기본 세팅 값이고요. 지금 여기 보면은 이 alsamixer는 이 부스터 값을 조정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 캡처가 그거예요. 이 볼륨이에요. 이 캡처가 이 볼륨. 근데 제가 녹음을 하면은 이 잡음이 굉장히 많이 나고 그동안 못 썼거든요. 그래서 봤더니 이걸 지금 현재 값을 바꿔놓은 건데 기본 값으로는 이게 올라가 있었어요. 처음에 제가 이 프로그램을 띄웠을 때는. 그래서 지금 보면은 한번 올려볼까요? 마우스로 이렇게 이제 커서로 이렇게 움직이면은 이 값 바꿀 수가 있어요.
값이 올라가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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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그럼 제가 말할 때마다 이게 올라가죠. 아, 아. 너무 하니까 또 잡음이 심해요. 그래서 왜냐하면 제 노트북이라 팬 소리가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내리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처음에 우분투 기본 세팅에 되어 있는 걸로 바꿔볼게요. 우분투 기본 세팅은 이 internal mix boost가 켜져 있었어요. 켜져 있으면 잡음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.
잡음 별로 안 들어가네 이제. 왜 그러지? 이게 끝까지 와 있었거든요. 이상하네. 일단 이 값을 내리면은 잡음이 없어져요. 자, 이제 내려볼게요. 그나마 조금 들어갔네 지금도.
자, 조용해지죠. 자, 이렇게 이 값이 올라가 있었어요. 다른 데도 올라가 있었어요. 그래서 다 꺼버렸어요. 다른 데도 이렇게 올라가 있는 거 다 껐어요 제가.
그랬더니 잡음이 안 들어가요.
녹음이
이 boost가 한마디로
디지털 음성 증폭, 디지털 줌이요.
주문을 따지면
디지털 이게 이 디지털 줌을 지금도 성능이 좋아가지고 지금 100%도 못, 이거
줌을 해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쓸 필요가 없죠. 100%도 못 쓰고 있는데.
잡음 들어가지고 프로펠러 팬 소리 들어가지고. 자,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 뭐 따로 여기는 뭐 자동적으로 실시간 이게 저장이 되기 때문에 그냥 끄면 돼요. ESC 종료죠. 네, 여기까지입니다.